자, 시작부터 난이도 상문제 한번 가보자. 호 에이비, 음, 에이비 호 요거 길이가 얼마냐를 찾는 그런 문제네. 그럼 결국 요렇게 그려지는 이 부채꼴에서 이거 길이 찾는다, 이런 문제일 텐데, 아, 여기서는 이 에이비 길이가 십육 루트 삼이다를 알려준 상태였네. 음, 그럼 여기서 뭔가 각도도 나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우리가 삼각비 다 아는 상태니까 그려지는 삼각형에서 길이들 뭐 다 찾아 나가는 거 큰 문제 안 될 거야. 자, 그러면 선을 또 마찬가지 요렇게 그어놓고, 어, 반지름을 x라고 해볼게. 요거 반지름 x라고 하면은 여기 반지름도 마찬가지 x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길이는 팔 루트 삼, 요만큼 길이는 팔 루트 삼이다. 이렇게 둘 수 있지. 음, 어, 여기를 x라 하지 말고 여기를 이엑스라고 하자. 그러면은 요거 요만큼이 딱 x가 되는 셈이잖아. x. 그러면 이제 길이비가 x고 이엑스니까 일 대 이 대. 그럼 여기 길이비는 루트 삼, 직각삼각형 일 대 이 대 루트 삼, 여기 길이 이렇게 두 배가 돼버렸으니까 그러면 이제 각도 나온 셈이지. 그리고 길이도 나온 셈이야. 여기가 팔 루트 삼이었으니까 이 x 길이가 팔이 되는 거지. x 길이가 팔이고 그럼 이엑스는 십육이 되는 셈인 거야. 그러니까 즉 반지름이 십육이 돼서 나온 거다. 반지름이 십육. 그리고 이제 일 대 이 대 루트 삼 가지면 여기 각도가 요만큼이 육십 도잖아. 그러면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백이십 도인 거야. 백이십 도. 백이십 도는 삼백육십 중에 백이십 도면은 딱 삼분의 일만큼이지. 그럼 반지름이 십육이다. 그럼 지름은 삼십이. 삼십이 파이 중에서 삼분의 일만큼 약분될 거 없으니까 삼분의 삼십이 파이 나오고 답 끝인 거지. 자, 그 다음 문제. 씨디 길이. 어, 요 씨디 길이는 여기랑 똑같다. 그럼 피타고라스로 여기 길이 찾으면 돼. 삼 루트 이 제곱, 삼, 삼은 구, 이, 십팔, 마이너스 구. 어, 그러면 음, 그냥 여기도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요거 길이 비였네. 어, 여기 길이 삼이니까 이만큼 육. 여기도 똑같이 육. 답이 사 번. 이백구십오 번. X. 어, 얘랑 똑같으니까 X는 사. 어, Y 이거랑 똑같으니까 팔. 음, 그냥 기본적인 문제였지? 십이. 뭐 별로 할 말이 없다. 오씨디 넓이, 오씨디의 넓이를 구해라. 음, 에이비랑 씨디랑 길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수선까지 길이는 얘도 팔인 거야. 그럼 여기 길이 피타고라스로 나올 수 있지. 어, 팔이었으니까 여기 육이지. 길이 많이 나오던 거지. 육, 팔, 십. 그럼 요만큼 길이는 십이 곱하기 팔 나누기니까 그냥 육, 팔에 사십팔. 삼 번. 이백구십칠 번. 두현 A, B, C, D 사이의 거리. 어, 사이의 거리는 수직으로 가는 요거 길이, 수직으로 재지는 요거 길이 찾는 문제. 음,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 씨디 길이의 딱 절반 사가 되고 비씨 길이의 절반 육이 되는 셈이야. 그럼 피타고라스로 한쪽 길이 찾을 수 있지. 육, 육에 삼십육에서 사, 사, 십육 빼면 이십, 루트 이십. 루트 이십은 사, 오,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그럼 요만큼 이 루트 오니까 두 배 길이인 사 루트 오가 답이 되면 된다. 자, 다음 각 에이비씨의 크기. 어, 여기 각도 크기 물었는데 마찬가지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얘네 둘의 길이도 같은 상태 이등변 삼각형. 백팔십에서 오십 뺀 게 백삼십, 백삼십의 절반 육십오. 다음 페이지 갑니다. 각 비에이씨. 어, 마찬가지 각도는 똑같고, 자, 지금 백삼십 도가 여기가 백삼십 도네. 어, 그럼 여기 이제 그림 잘 봐야 되는데 요거 그림 다시 확대해 놓으면 뭐 대략 요런 식의 그림이야. 여기. 그럼 여기가 직각이었고 여기도 직각이었고 여기 백삼십이었지. 그럼 이쪽은 오십이 돼야 돼. 여기 각도 오십. 마찬가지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오십. 그럼 이쪽은 팔십. 아, 이것도 종이가 빠지네요.
빠지지 마라. 오케이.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찾아라. 비씨는 십이다. 비씨는 십일까? 오, 여기가 육십 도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육십, 여기도 육십, 정삼각형 되니까 비씨도 십이 되는 거 맞습니다. 어, 그 다음 씨엔 길이 딱 절반이니까 육 맞습니다. 오비 길이도 찾으라고 돼 있네. 그럼 요렇게 직각삼각형 그려지고 여기 육이었잖아. 그리고 여기가 각도가 이제 삼십 도가 되겠지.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으로 나눈 거, 육을 루트 삼으로 나눈 거는 이 루트 삼이지. 여기가 이 루트 삼. 그럼 요거는 두 배인 사 루트 삼이 되니까 삼 번이 틀렸네. 오비 길이는 사 루트 삼이 됐어야 돼. 음, 오엠 길이는 어, 아까 여기 찾아는 이 루트 삼이랑 똑같은 거지. 삼각형 에이비씨. 어, 넓이는 삼십육 루트 삼. 요 뭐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바로 써먹어도 되는데, 어, 마찬가지 그냥 삼각비 이용해서 여기 길이 찾는다 생각하면 여기 육이고 루트 삼 붙게 되잖아. 그럼 요거 높이가 육 루트 삼이야. 그 육 루트 삼에다가 육 곱하는 삼십육 루트 삼이 넓이가 되는 거 맞지? 아, 공이 또 빠졌어. 좀 안으로 들어가 있으세요. 삼백일 번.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는 여기 오니까 여기도 오. 어, 마찬가지 얘네들 길이 같았으니까 여기도 오, 오 해서 이만큼 십. 자, 그럼 여기서 이 육을 어떻게 써먹는 걸까? 이 육을 뭔가 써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길이가 나와야 되니까 저 육은 뭘까? 아, 어, 이거는 삼각형 닮음 생각했으면 되지. 요거 삼각형과 요거 삼각형 닮음인데 길이가 두 배였으니까 여기는 십이가 돼주면 돼. 그럼 십, 십, 십이, 삼십이. 음, 이렇게 풀고 넘어가면 되겠네. 삼 번. 자, 원 오의 넓이를 구하시오. 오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을 알아야겠네. 그렇다면 반지름을 어떻게 구하냐면, 어, 이거는 이거 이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이 일치하니까 정삼각형 육, 육, 육. 여기 길이가 육이다. 그럼 B 길이는 절반인 삼이다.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음, 그럼 뭐 반지름 구하기 위해서는 뭐 굳이 그 길이까지 찾을 필요 없이 이렇게 그려지는 삼각형에서 요거 반지름 찾으면 되지. 자, 얘도 마찬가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거야. 그럼 요거 길이는 이제 삼을 루트 삼으로 나눈 거니까 여기가 루트 삼. 일 대 이 되니까 여기 길이 반지름 길이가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 반지름 길이가. 그럼 요거 제곱 이, 이, 사, 삼, 십이 파이. 삼백삼 번 원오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세요. 여기는 십이입니다. 자, 그럼 오티를 선으로 그리면 여기 직각삼각형이 되고 여기 길이는 반지름 x라고 치자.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지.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면 됩니다. 빗변 길이가 x 플러스 육, 요거 제곱했는 거랑 요쪽 길이 x 제곱했는 거랑 요거 길이 십이 제곱했는 어, 백사십사, 요거 식이 일치하면 돼. 그럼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x제곱 플러스 백사십사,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어, 이거 다 십이로 나눌 수 있으니까 십이로 나눠버리면 x 플러스 삼은 십이다. 그럼 x는 구다. 사 번. 삼백사 번 피티 길이. 피티, 피티 여기 길이를 구하니까 그냥 여기를 x로 둬버릴까? 어, 그럼 뭐 이것도 별거 없지. 여기 직각 반지름 여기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다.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은 빗변이 팔, 팔, 팔에 육십사, 요거 길이 육, 육에 삼십육 빼면 이십팔, 루트 이십팔이니까 사, 칠에 이십팔, 이 루트 칠. 답이 사 번. 자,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삼분의 삼십 루트 파이, 사, 십이, 삼, 사 루트 오, 사, 백구십구, 팔십, 삼, 삼, 십이 파이, 사, 사, 오케이. 다 맞았다. 가자.